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은 선하시고 곤경에 빠졌을 때 요새이시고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들을 아신다. 나훔 일 장 칠 절입니다. 여러분의 신뢰하는 마음을 저버리지 마십시오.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. 무엇이 당신을 위협해도 신뢰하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당신이 무서워하는 허물과 곤경은 말구유에서 잠잠해집니다. 데틀레프 블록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